삼 년 만에 완전히 모습을 보인 세월호는 오는 삼십 일쯤 목포 신항으로 옮겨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동하는 바닷길이 수로가 좁고 물살이 빠른 곳이 많아서 조류와 날씨가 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. 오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약 삼 년 만에 완전히 모습을 드러낸 세월호가 삼십 일 전후 목포 신항으로 옮겨질 예정입니다. 사고 해역 인근에서 반잠수식 선박에 올려져 있는 세월호는 해수 배수 작업 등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현재 선체 내 유성혼합물 배출은 반잠수식 선박이 부상할 때부터 창문 등 개구부를 통해 상당 부분이 자연스럽게 배출되었습니다.
이 밖에도 세월호를 바닥에서 들어올릴 때 설치했던 리프팅빔 와이어와 부력 탱크도 제거할 계획입니다. 이 같은 준비 작업이 마무리되면 목포 신항으로 옮기는 준비가 끝나는 셈입니다. 목포 신항까지 가는 바닷길은 섬 사이를 통과해야 하고 수로가 좁고 물살이 빠른 곳이 있습니다.
사고 북단에 있는 그 섬 어, 어, 사이에 협수로가 있는데 그때 조류가 좀 세거든요. 그 조류에 저항이 잘 하도록.
이 때문에 반잠수식 선박과 세월호를 잘 동여매는 작업에 공을 들일 예정입니다. 조류와 함께 날씨도 세월호 이동의 중요한 변수입니다. 유력한 세월호 이동 예정일인 삼십 일은 현재 예보상으로는 해상 날씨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세월호를 실은 반잠수식 선박이 섬이 많은 다도해를 지나야 하는 만큼 시야가 확보되는 낮 동안에 갈 수 있도록 출발 시각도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YTN 오태인입니다.